보신 것처럼 한미간 회의가 열렸는데 한반도 안보 상황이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북한의 잇단 도발 경고에 맞서 미국과 일본이 북한 동해 쪽으로 전폭기와 스텔스기를 투입 중인 사실도 확인됐습니다. 이어서 갈태웅 기자입니다.
어둠 속에서 집결하는 전투기. 긴 불빛을 내뿜으며 출격합니다. 북한 동해 쪽으로 가는 일본 미사와 기지 에프 삼십오 에이 스텔스기입니다. 비원비 전폭기도 비슷한 시각 인접 상공으로 날아갑니다. 주간에는 남쪽 요코타 기지 공중급유기가 이착륙을 반복합니다. 동해에서 에프 삼십오 에이와 만나 연료 걱정 없이 북한으로 진입할 수 있음을 과시하는 행보입니다. 화성 십팔형 아이씨비엠 발사 이후 미일의 움직임은 더욱 분주해졌습니다. 고체 연료 엔진을 쓰는 탄도탄 특성상 원점 포착이 어려워졌기 때문입니다.
固体燃料推進方式のミサイルは、液体燃料推進方式のものに比べてですね、保管や取り扱いが容易であり、即時の発射などの観点で優位にあるとされているものと承知をしております。
배경에는 스텔스 공중전력에 취약한 북한 방공망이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일부 스텔스 기술이 적용된 비원비 비행까지 놓치기도 했습니다. 이번 작전에도 아이씨비엠 도발이나 담화 외에는 비례적인 조치가 없습니다.
도발 가능성 등 특이 동향 있는지 한번 체크 부탁드립니다.
북한군은 칠월 하계 훈련을 일부 진행하고 있고 그 이외에 특별히 설명드릴 사항은 없습니다.
문제는 중국의 우회적인 지원입니다. 지난 십육 일부터 정보 수집함 등 함정 여섯 척을 북한 동해로 대거 보냈습니다. OBS 뉴스 갈태웅입니다.